백 서비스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자, 커트 서비스 넣으면 되나요?
네. 네. 안 된다?
그렇지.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거리가 너무 멀어요.
네. 거리요. 네.
다리가 간다고 가지만 우리 지금 라켓에 어디 맞는지 아세요?
끝에 나왔어요.
끝에 맞아요.
네.
그럼 다 끝에 맞으면은 멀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죠? 팔을 좀 더 벌리던 다리가 좀 더 가던 해야 되는 문제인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받쳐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받쳐치는 거 박자 나쁘지 않은데 거리가 좀 멀고요. 확실히. 거리가 많이 멀고요. 그러면 각도 자체가 얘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을 치는 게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으로 얘도 바깥쪽으로 좀 쳐줘야죠. 그렇죠. 얘도 공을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공을 치더라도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쳐주는 게 훨씬 치기 쉽죠. 그렇죠? 공 좀 가서, 그렇죠. 많이 따라가서, 그렇죠. 자, 앞에서 잡을 필요 없어요. 박자 앞에서 잡을 필요 없어요. 기다려서 쳐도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굳이 앞에서 잡을 필요 없이, 그렇지. 바깥쪽으로 따라가서 지금도 라켓 다 끝에 맞아요. 쭉. 그렇죠. 이렇게 많이 뛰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생각보다 많이 뛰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바깥쪽으로. 그렇죠. 일부러 가다가 없는 거는 배우셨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너무 급격하게 안쪽으로 꺾으면서 이걸 숙일 필요 없이, 그렇죠? 이렇게 나가다가 아까처럼 백 칠 때도 약간 받쳐주고 그대로 공이 맞고 끝에서 살짝 눌러주라 그랬잖아요.
네. 네네. 이거.
얘도 마찬가지로 약간 받쳐서 공을 그대로 올라와서 그대로 받쳐서 치고 끝에서 살짝 눌러주는 것 뿐이에요.
네.
맞는 순간에 너무 확 엎을 필요 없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치고, 그렇죠. 이렇게 나가면 조금 더 많이 엎어주면 돼요. 그렇죠. 타이밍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그렇지. 이 타이밍 못 잡으면 다 넘겨야 돼. 그렇지. 지금 안 맞는 이유는 뭘까요? <clears throat> 조금 빨라. 조금 빨라요. 그래서 이 거리가 먼 거야. 아까는 이 거리가 멀었거든요. 근데 이 거리는 지금 조금 맞추려고 하는데 이 거리가 갑자기 멀어. 그렇죠. 손목 유지. 그렇죠. 받쳐서 유지시켜 놓고, 그렇죠. 이 박자 무조건 잡으셔야지만 칠 수 있는 거예요. 하나, 탁. 그렇죠. 탁. 그렇죠. 떠오르면 탁. 그렇죠. 이렇게 급격하게 틀 필요 없어. 이쪽으로 보내고 싶어. 확 틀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냥 상체가 저쪽으로 쭉 바라봐 주면 되는 거지. 상체가 저쪽으로 쭉 바라봐 주면 되는 거지. 이걸로 꺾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유지. 그렇죠. 붙여서 유지. 나이스. 샷. 바깥쪽으로 휘어나가는 거 아니까 좀 더 멀리 뛴다는 생각으로 항상 백서비스로 화촉 오면 준비 자세 하면서 생각하셔야 돼. 그렇죠. 받쳐놓고 유지했다가 다시. 자, 라스트. 그렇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지. 그렇죠. 붙여서 유지. 나이스. 그렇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